안녕하세요. 다육대바입니다. 벌써 6월 2일이네요. 날짜가 금방금방 또 6월 시작하는 첫날이라서 열심히 또 어제가 1일이고 오늘 2일이죠. 점심 먹고 설거지하고 지금 3일차 미세먼지가 너무, 초미세먼지가 너무 최악이에요, 최악. 그래갖고 올라오지도 못하고 지금 잠깐 저 산이 보이지 않죠? 뿌옇게 지금 아주 굉장해요. 눈이 매워요. 간질간질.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. 저 지금 물 좀 주려고 올라왔네요. 바닥이 뿌예 뿌예. 이렇게 초미세먼지가 굉장하답니다. 이렇게 콩이 아까 올라와가지고 쉬하고 끙끙하고 내려갔거든요. 치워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초미세먼지가 아주 그냥 송화가루 올라온 것만큼이나 더 뿌예요. 더 뿌예. 이렇게 뿌일 수가 없어, 먼지가. 이게 다 초미세먼지예요. 초미세먼지. 굉장해요. 한번 딱 닦아줘야지. 대청소 좀 해야지. 뿌해가지고. 아까 비가 살짝 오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물 주러 올라왔답니다. 어제 오늘 초미세먼지가 장난 아니네요. 그저께부터. 아주 뿌예 뿌예. 마루 밑에도 싹 닦아줘야 돼. 이 마루도 미세먼지가 엄청 많이 이러고 뿌예. 먼지 좀 미세먼지. 배착마루도 이렇게 소독을 해놔야지. <clears throat> 먼지 꾸중물 나가는 거. 이야, 이 정도로 초미세먼지가 나쁘답니다. 저 지금 마스크를 아주 두꺼운 걸 딱 끼고 지금 말이 좀 어둔하죠? 이해해주세요. 아, 여기 마루가 어쩜 이렇게 그냥 꾸정물이 꽉 끼었지?
동백나무 물 좀 주고. <clears throat> 이 아이는 플라밍고 셀릭스라는 나무예요. 이게 플라밍고 셀릭스, 망고 셀릭스. 장미꽃이 이제 5월달이 지나니까, 장미는 5월에 장미리잖아요. 장미의 달. 근데 장미꽃이 많이 막 다 펴가지고 시들고 있어요 지금. 여기는 덤불 안개꽃 밭이랍니다. 예쁘게 꽃이 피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사랑스러워. 예쁘다, 예뻐. 얘는 뽑아버려야 될 것 같아. 얘는 별로 안 좋아. 양파같이 생겼는데 이게 무슨 화초인데 안 좋아. 뽑아버려야지. 다른 아이들, 괜히 방해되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그치, 그치. 얘네들 방해되는 거 아니야, 이게. 아휴, 여기다 뭐 다른 거 심어줘야 되겠다. 아이고, 얘 벌써 뿌리 내린 거 봐. 장미허브. 얼마 전에 해놨는데 뿌리를 벌써 내렸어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깻잎이 많이 자랐네.
고수가 많이 자랐네. 돈나물 꽃 좀 보세요. 미나리하고 그냥 신나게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. 아우, 고추가 꽃이 많이 피고 있어요. 어머나, 우리 고추가 꽃이 피고 있어요. 꽃이. 시바더라고. <laughs> 아, 개운하네. 청소해버리니까. 떼꿈정머리 말도 못해요. 저거 보세요.
아, 다 했다. 이뻐. 여러분, 오늘 물 청소하고 식물들, 야채들 다 물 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사랑합니다. 안녕.